32인치 4K UHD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LG 32UR600-K는 그 기대를 뛰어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모니터는 3840x2160의 시원한 해상도로 작업 공간을 넓혀주어 웹 서핑, 영상 편집, 문서 작업이 더욱 효율적입니다. IPS 패널 덕분에 어느 각도에서도 자연스러운 색감을 제공하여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합니다. HDR10 지원으로 유튜브와 넷플릭스에 깊고 몰입감 있는 영상 시청이 가능하며 브리에너전. 플리커 프리와 블루라이트 감소 모드로 야간 작업 시에도 눈 피로를 덜어줍니다. 스피커 내장으로 별도의 장비 없이 간편하게 영상 시청이 가능하고 깔끔한 디자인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게다가 60Hz 주사율과 5ms 응답속도로 캐주얼 게임도 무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디자인, 화질에 대해 높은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어 이 모니터는 정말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